아니, 그게 아니라 내 말 들어봐, 엄마. 눈이 두 개 있잖아. 어. 사랑이 떠올라요.
저는 교회 선생님 하면 따뜻함이 떠오릅니다.
어, 그, 공과 시간에 하는 거예요.
손톱이 떠오르는데 우리 반 선생님이 손톱이 되게 반딱반딱 <laughs> 번쩍번쩍하세요. 그리고 이제 약간 활짝 웃는 얼굴.
참 지혜로우시고
착하시고 예쁜 분이세요.
기도하실 때 우시고
한 번도 화를 안 내셨어요.
어, 저에 대한 모든 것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무슨 일 있으면 또 걱정도 해주시고 엄마 같으세요.
선생님한테 참 감사하다고 하고 싶습니다.
잘 기도해 주시고
하나님이 알게 해주셔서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.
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.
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세요. 고맙습니다.